자, 말 잘 듣는 두 번째 손님이 왔어요. 두 번째 손님은 착해요, 그죠? 이거 뭐예요? 치카치카? 치카치카? 뚜껑을 열고 주사기처럼 생겼는데 여기 밑에를 탁 누르면 여기서 치약이 나와서 이 부분이 보드랍죠. 그래서 아이 이를 안 다치고 양치를 할 수 있어요. 자, 우리 모건씨 이빨을 벌리세요. 아유, 이빨이 왜 이렇게 커요, 송곳니가. 여기 있네. 요 치석이 있네. 자, 한 방울. 이거 먹으면 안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빨 이렇게 닦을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 살살살살 문대주세요. 이 부분이 실리콘으로 부드럽게 돼 있기 때문에 하나도 안 아프죠? 그죠? 아이고, 잘해요. 밑에 송곳니도 깨끗하게. 자, 앞니. 네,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? 자, 말 잘 들어요, 우리 모건이는. 옳지. 야, 왜 또 오늘따라 말을 안 듣죠? 원래 잘하다가. 예? 카메라가 있어요. 좀 잘 듣는 척 해봐요. 아이고, 잘한다. 여기 한 방울 짜고, 여기 송곳니. 송곳니. 그 다음 윗니. 자, 치약을 옆으로 끌어가서 윗니. 옳지. 옳지, 잘해요. 우리 애기 말 잘 들어요. 아랫니. 아랫니. 손님? 손님. 이거 공짜예요. 예? 손님, 말 잘 들으면서 왜 그래요, 또 오늘따라? 자, 두 번째 손님. 첫 번째 손님하고 다르죠? 그래요, 안 그래요? 아이고, 잘한다. 한번 보자. 맛있게 닭가슴살 먹고 왜 그래요? 가만히 있어봐요. 옳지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하기 싫어도 해야지. 응? 요즘 강아지 스케일링이 얼마나 비싼 줄 알아? 엄마가 해줄게. 엄마가 안 아프게 집에서 해줄게. 자, 여기 치석 있다, 치석. 아이고, 치석 있다, 여기. 샬샬샬샬샬. 옳지. 옳지, 잘한다. 자, 마무리. 잠시만요. 마무리 이것 좀 할게요. 덴탈 스프레이. 좀 읽어볼게요. 손님 들어보세요. 효능 효과. 지금 이거 뿌리는 거 효능 효과 들어보세요. 반려동물의 구강 내 청결 유지, 구취 제거, 반려동물의 치아의 이물질과 치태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. 동물용 의약외품.
요걸로 마무리 해줘야 돼요. 맞죠? 요걸로 했어요, 우리. 치카, 치카, 치카. 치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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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<laughs> 자, 요걸로 마무리 할게요, 손님. 알았죠? 자, 헹굽시다. 착착착착. 예, 이거 삼켜도 돼요. 잘하고 있어요. 예. 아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, 내 새끼. 아이고, 잘했어요. 예쁩니까? 자, 이빨 한번 보여주자. 부정교합. 부정교합. 어이! 아이고, 깨끗하네.